매우 좋아. Very good.
갑자기?
어, 우리 편이란 사실을 망각했지 뭐, 이 아내가.
빠밤빰. 레드팀 승리.
네?
지금 한 번도 못 이긴 거임? 두 번 이겨야 잘 수 있는데.
못 자 그래서. 이겨줄게.
와우.
아 본캐 꺼냈다. 우리 우리 은돌 우리 은돌이는 본캐 꺼냈다.
걔를 꺼냈다.
끝났다 이제.
끝났다.
우리 은돌이 본캐 꺼냈다 씨발.
어벤져스 간다.
다 끝났다 이제.
아,
아 아이 은돌이 딱. <laughs>
진실을 밝혀줄
그냥 끝나지 그냥. 상대편 반 없어지지 그냥.
I am Avenger.
아 이게 막 딱 하면은 상대편 반 없어지지 그냥.
그럼 제 비지엠 맞추기? 나도 해볼래. 근데 어찌 비지엠이 뭐 다른 게 있나?
그거 그 그거 그거 맵 시작할 때 나오는 비지엠들. 그거 조금만 들려주고 맞추라 이러는데 쉬운 버전은 그냥 쉽게 맞추는데 그다음부터는 못 맞추겠어.
근데 원래 음악이 히트치고 맞추기 어려워.
마 잘 맞추면 되게 잘 맞추던데.
아,
나 옛날에 친구들끼리 한번 해 봤었는데
아, 더러운 피소리 들려, 이 엠병할 새끼.
그 저희도 맨날 공부실에서 하거든요. 그 독보적인 애가 있어요.
음 그 애들 한 명씩 있어.
네, 저도 아이 여자 아이돌 노래는 잘 맞춰요. 그거. 군대 있을 때 많이 들어서 하는.
근데 그것도 군대 있을 때 나온 애들 얘만 맞추고
어, 그치.
뒤에 더러운 둔피.
어, 너.
햄찌 불타요. <laughs>
아이,
아이.
나도 불타. 난 뭘 잘했는지 모르겠어.
난 그냥 진짜 불이 탔어. <laughs> 아나 잘 가.
아, 뒤지.
둠피 컷.
나이스.
지카라가 이다기데카라
야키테크레.
계획대로 풀리지 않.
아, 그런가?
가정의 의문을 품어
이끼리기 이끼리기 이끼리기.
힐 받으러 오는 김에
갑시다.
갑니다.
피해를 복구하는 중.
우리 바스 뒤에 자리인데.
둠피 오른쪽 이 층. 야타 필. 야타 저거 빠졌어요, 초월.
아, 미친.
야타 어. 바스.
반 밀어냈어요, 앞으로.
나이스야.
하지만 아,
일단 저희 이건 내줘요, 그냥. 많이 죽어서.
야, 저기 근데 이제 궁 쓴 거야?
어?
어, 겐지
내
음.
궁 이제 썼다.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겐지 궁 빠졌다.
저희 궁 많이 돌아오니까 일단
야타 궁도 없고 쟤네. 그래?
저희 바스궁이랑 아니 정크궁이랑 모이라 궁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나만 믿어요.
그럼 나만 믿어.
일단 다 같이 모였을 때 그냥 쓰면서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그 데미지 굿을 날리고 바로 궁 써.
내 의지에 굴복하라.
얘네 뒤로 돌아와요. 알았어. 겐지랑 둔피 뒤로.
더 속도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
아, 겐지 뒤에. 이 새끼 나 의심 어떻게 알았지?
뒤에 있었어.
죽지 않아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뒤에 뒤에 야타 있어요. 아, 나 대표님한테 죽었네.
애쉬 컷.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오씨, 뒤쪽에 둔피 줘. 나이스.
아,
야타 필.
이게 널 회복시킬 내가 도와줘.
야타 컷.
깔깔깔깔깔깔깔깔. 중이 간다.
그 총알 공써.
나이스. 우리 은돌이 출격.
애쉬 보는 중. 힐 못 볼게요.
나이스.
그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잘 비겼다.
뾰삐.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아, 잘했다. 역시 은돌이 본캐하니까 잘하는구마이.
일 대 영.
I am 박은도.
이거 해줘. 이거.
<laughs>
뾰삐.
멍청한 죄.
어? <laughs> I'm then 박은도.
에이엠. 에이엠.
I am ground.
새벽인가요?
이건가요?
<laughs>
<laughs> I'm then 박은도 큐. <laughs>
뽀삐?
아니,
하지마, 뽀삐.
불이 있어요.
그, 불 튕겨져.
애쉬. 둠피도 있어요.
더러운 이 소리 들려.
애쉬 컷. 둠피 죽었다. 윈스턴. 윈스턴 혼자예요, 그냥.
아, 윈스턴.
윈스턴 컷.
옆에 겐지 있다.
아!
내가 늦게 말했다잉.
들켰다잉. 아, 겐지 새끼 더럽게 하네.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응.
어?
가자, 가자.
어머, 못 올라가서 언니 일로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못 올라가서 일로 가주세요.
탱 먹으러.
아이고.
겐지 필.
아, my eyes.
어.
뭐야 이거.
좀 빠져야겠다.
이게 널 회복시킬
힐벤, 힐벤, 힐벤.
우리 고철이 어디가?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별 터졌어.
힐벤.
피해를 복구하는
힐벤이시라고요.
내 의지는
힐벤이세요?
둠피 필.
아, 실프가 필요해.
나이스 컷.
어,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리 디바를 진짜 혼자
어.
걔 딸핀데. 나이스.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 안 죽었어? 죽어 이 새끼야. 어디서 까불러.
안아 있어.
음, 졸았다.
이것이 과거의 힘이
당구공 실패.
겐지 반피.
아.
<laughs> 둠피가 우리한테 날아가다가 죽.
<laughs>
제가 보살펴 따뜻한 손길.
어, 오셨네.
윈스턴 컷.
후후.
야, 니네 힐 좀 내가 먹었다. 이기. 파라 나왔어.
파라.
음에 늦었지?
파라피.
또 다쳤어?
우리 은돌이 있어서 파라 못 날지?
아나컷.
야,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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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아, 나 저거 튕겨낸 거에 내가 죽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생각이 좀 바뀌네.
간판에 밀어, 간판에 밀어. 햄치 살 수 있나?
음.
똑똑. 내가 왔어요.
내가 햄, 햄찌니까 살 수 있지.
내가 도와.
<laughs>
아, 파라 까다로운데?
한결 난
파라 보는 중. 파라컷.
은돌이가 어디 가서 짜증났나 본데?
<laughs> 은돌이 비명 소리 들어.
널 고쳐. 내 의지를 받아라.
안돼!
<laughs> 저건 또 뭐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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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쉽지가 않아.
이거 하고
이겨요.
아.
디바 계속 해주지 메이만.
아니, 근데 디바가 계속 혼자 따로 놀더라고.
어.
혼자 있고 싶은가 봐. 아, 응? 아,
눈치 빠른 새끼.
아, 새끼 눈치 빠른디?
<laughs> 새끼 빠르네.
아, 픽이 빠른디? 고민하는 사이에.
뭐하지?
가자.
파라, 파라.
파라? 네, 파라 괜찮으려나?
오우, 빨라서 감당을 못했어.
여기 파라 좋아요.
여기 트레도 좋고 파라도 좋고 다 좋아요.
트레를, 좋았다.
트레는 사기캐라. 근데
힐 밴만 안 맞으면 돼. 힐 밴을 맞아버렸어. 아, 개핀데. 나이스.
둠피 컷.
어딨어, 살아있어. 날 왜 이래.
이거 내가 띄울게 하면은 그거 바로 끌어도 돼.
아씨. 저걸 따네.
쟤 진짜 은돌이 싫은갑다.
응, 웅돌이만 보는데?
하지만 우리가 이긴다. 또 있어?
아, 겐지.
아, 갔어.
와씨, 저 겐지 같은. 일로와, 일로와.
음.
엄마 이 새끼야.
<laughs> 돼지 안 죽죠? 아!
아, 힐 밴 먹었어. 돼지 진짜 좋네. 아, 이 정도면 벌써 죽지. 안 죽어. 어우, 보냈네. 나이스.
잘 가.
나이스.
아씨.
아이고야.
아, 대표님. 아, 대표님.
아!
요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아까 노도구 잘 됐는데.
파티 컷.
일단 우리 또 우리 우리 아이엠 운돌이 저거 있어. 공 있어.
뒤에, 뒤에.
여기.
아!
아, 씨. 대굴박을 때렸어야 되는데.
아, 겐지.
내가 디바야.
이거 겐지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루시우가 너무 낙사만 노리고 댕겨가지고.
와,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 우리 근데 루시 열심히 비볐다.
이겼다.
잘 비비네.
루시우가 엄청 비벼.
어, 진짜 잘 비비네.
근데 낙사를 계속 노리는데 다 실패해. <laughs>
음,
아니야, 아까 좀 잘했어.
아니 방금 비비면서 열심히 우클릭 썼는데 바깥으로.
아우.
아, 저 튕겨낸 거에 내가 어이없어.
가자.
나 할까?